니 아직도 쿠키는 못 됐나? 요새 누가 이딴 거 하노? 좀비 나이트 해야지 새끼야.
내놔. 아이씨.
새끼.
야야야야, 대박이야. 사학과 폐지된대.
뭐라고?
뭐라고?
뭐라는 거야?
뭔과?
사학과 폐지된다고.
그 뭐?
사과? 뭐 사과?
야, 좀 발음을 제대로 해.
뭐 어쨌다고?
뭐라는지 하나?
사학과 폐지한다고.
뭐라 싶어도 참새가.
사학과가 우리 바로 옆에 방이잖아. 쫓겨난다고.
야, 잠깐만. 쫓겨나면 이 건물에서 쫓겨나는 건가?
당연하지.
어. 야, 잠깐만.
아니 근데 그 뭐 어쨌다고?
그게 뭐 어쨌다고?
너희 진짜 쓰레기다.
쓰레기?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옆방이 사학과방이네? 쟤네 쫓겨나면 저 방은 누가 쓰는 건가?
뭐 땅과 생기기 전까지 걔네가 쓰겠지.
걔넨 쫓겨날 거라며.
그럼 비어있겠지.
이건 좋은 기회야.
야, 김민기, 네가 제일 쓰레기다.
우와, 바로 옆방인데 뭐 이리 다루노?
야, 방도 존나 넓고 냄새도 안 난다.
야, 니들이 담배만 안 피면 되거든? 여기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
와, 야 여기 티비 짱 좋다.
좋다.
야, 내 자취방에 게임기 있는데 게임기 가올까?
오.
게임기? 게임 보이는데.
오, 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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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리.
유리.
할 줄 아나 이 새끼야.
어, 만원빵 할래? 만원빵?
십만 원 빵 콜.
아, 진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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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너 할 줄 알아?
할 줄 알지 새끼야.
만원빵, 만원빵.
십만 원 빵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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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어, 야,
콜, 콜,
바꾸고
잠깐만 잠깐만
콜.
디오동.
잠깐만 잠깐만. 니네 여기 게임방으로 쓰려는 거야 지금?
어, 당연하지.
어, 와.
어, 왜, 왜?
여기를 어떻게 쓸지는 우리가 같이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해야지.
참나, 아깐 여기 있으면 안 된다며?
아까 사무실에 물어보니까 여기 써도 된다고 하니까 그렇지.
야가 아까 우리 뭐 쓰레기라 했지 맞지? 맞지?
개자식들 진짜.
우리야, 좀 효율적으로 생각하자. 솔직히 학생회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더 많잖아. 그러니까 남자가 여길 쓰고 원래 있던 가방을 여자가 써야지. 안 그래?
있는 거 같은데?
맞네.
니들이 더럽혀놓은 거 우리가 다 떠맡으라고?
이기도 우리가 더럽히낀데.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말도 맞아. 이 방을 어떻게 쓸 건지 얘기해서 그리고 나서 결정하면 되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나?
맞는 거 같네. 나는 여기를 여학생 휴게실로 써야 된다고 생각해.
개소리하고 앉아있네.
미쳤냐? 이미 여자 방은 저기 있잖아.
그건 이 건물 사람 다 쓰는 거고 우리과 여학생들을 위한 방이 없잖아.
야, 너 가스나들 맨날 이딴 식이고 너네가 무슨 벼슬이가. 월요일만 되면 생리 공결이라 하면서 맨날
맞아.
맞아, 맞아.
빠이제. 엠티 갈 때 짐 누가 드노? 남자가 다 든다 이가.
그래.
다르지.
야, 네 팔뚝이랑 민기랑 비교해봐라. 저 존나 굵은 팔로 부채질이나 좀 하지.
나 월요일날 진짜 아프거든? 그리고 니네가 언제 내 짐 들어줬는데?
아무튼 너 가스나들 뭔데 자꾸 이 방 가질락 하는데?
우리는 쉴 곳이 없다고. 편하게 쉴 곳이 없다고.
우리는 뒷강 가실까? 누가 학교 싫어오나?
누구세요?
사학과 학생인데요.
저희 지금 얘기 중이거든요. 자리 좀 비켜주실래요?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거든요. 나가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얘기 엿들은 거 아니야?
요즘 애들 왜 이리 예의가 없노? 특히 가시나들.
뭐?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얘기도 일리가 있어. 여자들도 쉴 곳이 있어야지. 그러면은 내 의견을 얘기할게. 이곳을 남자 휴게실로 쓰는 거야!
그렇지!
야, 그럼 다수결로 해볼까? 남자 방으로 쓰자. 손! 나, 병두, 환희 네 명 중에 세 명이 동의했으니까 남자 방. 남자 방! 남자 방!
아, 내가 아직 안 정해졌거든? 내가 애들 뭐 할까 딱 기다렸네.
남자 방!
아!
남자 방! 남자 방!
아! 아, 개자식들, 개자식들. 참. 아, 아, 저게 지들 방이야. 저게 지들 방. 아, 개자식들. 저거는 내 방이야. 내 방이지, 내 방. 아니지, 아니지. 여자 방 거지, 여자 방 거. 으. 니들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씨.